되게
아빠.
아.
왜?
죽일라.
어, 뭐, 어, 어, 엄마, 엄마.
때렸어.
어, 왜?
아빠 웃는다. 아빠 때렸어.
때렸어.
아빠.
뭐를?
왜? 오!
아니,
토깽이랑, 토깽이랑 나랑 합체가 됐어, 이렇게.
어머나, 누구야 이거는?
대박. 이거 뭐예요? 아유, 움직여버렸네.
에이, 여기 오늘은 브레인롯 타워인데 왜 내가 brainrot이 되는 거 아니요?
에이. 예.
돈 주고 사야 돼, 로벅스.
돈 주고 사야 돼? 저기요! 저분 되게 빨리 올라가네.
아하.
나
야, 아래 공기는 어떻게 좋냐?
응.
뭐야?
아무도 대답 안 해.
뭐야?
<laughs> 아니 지금 여기 보면 아 이게 진짜 돈 주고 사네?
예.
그리고 오늘 미션은 미션은 뭐냐면 절대 아무도 마주치지 마.
톤톤 사후르. 예. 예. 근데 저는 이 퉁퉁 사후르 지금 시간이 막 지나가고 있거든요.
걔 원래 퉁퉁이야.
예, 그러니까 난 이게 궁금하네.
그러니까 나도 저 브레인롯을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아닐까?
나도 저거, 저 그냥. 맞아, 나도 그런 거 같아.
왠지?
나린이는요?
나타날 것 같은데.
아, 나타난다고요?
아 나타난다고 때리러?
응.
자 아까 내가 절대 만나지 말라고 했잖아.
응.
예.
먼저 가서 마주쳤을 때 먼저
진짜.
예.
누구야 하고 불러야 살아남는 거고 못
엄마!
아.
마주쳤을 때 불러야지.
불러진 사람은 떨어져야 되는 거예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엄마, 그럼 멀리서 볼 때 엄마라고 부르는 거 되는 거야?
아니지 가까이 바로 앞에 마주쳤을 때야.
가까이 있을 때, 야, 바로 앞에 있어. 엄마, 엄마, <laughs> 엄마, 엄마라 했어 이미 먼저.
나린아! 나린! 내가 불렀는데 내가 불렀는데 <laughs> 진짜 아 진짜 나빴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어 저거 뭐야? 다리가 보였어? 나 떨어질 때.
아빠 뭐해? 아빠, 아빠를 불렀어. 근데 떨어 떨어지기 전에 아빠를 불렀어.
뭘 불러요?
빨리 나가.
뭔 소리야? 마주치지는 않았어요.
뭔 소리 마주쳤어.
그래, 너 떨어진 거야. 내가 트롤한 거예요.
진짜 나빴다 아빠.
뭐가 나빠요?
아빠는 진짜
아빠는 진짜 뭐 오빠는 당연히 복수당하겠지.
긴장되는데?
응.
뭐야, 깼는데?
예?
뭘게?
뭐야?
깼어.
거짓말.
진짜야. 깼어.
너무 쉽겠는데?
뭐야? 거짓말하지 마.
더 해요.
엄마!
깼어.
왜? 아, 야!
엄마, 이거 좀 많이 쉬운데?
많이 쉬워?
트롤 비활성화.
어? 엄마, 엄마! 여기 깨면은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된다.
어. 깨면 변한다고?
깨면은 할 수 있어.
다린! 응?
나 이미, 나 이미 여기 왔는데.
깼어도 떨어져.
깼어도 떨어져야지.
응, 떨어졌어.
깨면 아이템을 주나 봐, 오빠. 빨리 깨세요.
그러면은
어. 마주치지만 않으면 돼.
최초로 제가 한번 깨는 모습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저도요. 어.
떨어지 그런 식으로 하면 와 저기 쫓아오네.
다 엄마 다린! 아니 엄마 아빠
어머! 저거 다린이야.
나린!
아빠 아빠 아빠라 했어.
다리! 아!
아, 아.
아빠!
아빠라 했어.
야 여기 쫓아와!
누가?
아빠야!
상어!
아빠라 했어.
아, 나야, 그거.
다린이야.
다리가 왜 상어 됐어요?
다린이 깼대.
깼어요?
어, 깨가지고 받은 거야.
예 알았어요.
어, 받기. 오.
떨어져, 빨리.
아빠 왜 안?
야, 받는 거였어.
응?
받아?
시간 지나면 그 받는 거였어.
뭘 받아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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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뭐야, 이거 뭐야.
뭘 받아요?
나 이상해, 나 이상해.
뭐야 뭐 뭐?
나 이렇게 됐어. 아, 이게 시간 지나면 받는 거였어. 예. 나만, 나 지금 맨 밑에 나 혼자 있는 거야? 아무도 없는데?
나 깼어.
다린!
아, 떨어졌어.
엄마 나 깼어.
진짜로 너도 뭐 받는 거야, 그럼?
아.
지랄
엄마!
다린 내가 했잖아. 너 빨리 가.
아까 아까 엄마 없었어 거기에.
무슨 소리야. 빨리 가, 너. 떨어져.
떨어짐.
3, 2, 1, 땡! 바퀴!
되게 좋아하네, 진짜.
바퀴!
되게 좋아하네.
바퀴! 툰툰툰툰툰툰툰툰 사후르!
퉁퉁이야.
<laughs> 나 되게 웃기게 생겼다, 얘.
봐봐.
에?
어, 오빠는 왜 그런 가방 안 메고 있어? 나 가방 메고 있다, 내가?
에?
웃기게 생겼어.
엄마가 엄마 토끼 가방이 있으니까.
아, 얼굴 한번 보고 싶은데, 이거 얼굴 어떻게 보여주는데?
나도 얼굴 보고 싶은데 얼굴이 안 봐, 안 보여.
얼굴을 못 보네?
어.
귀엽다. 캐릭터가 바뀌니까 상당히 귀여워요, 지금.
어. 깨서.
아, 떨어졌어.
아빠 이게 다른 거야. 누나.
이미 떨어졌어.
오빠!
토깽!
했어. 내가 먼저 빨리 내 떨어져, 떨어져,
야,
엄마가 먼저 했어.
떨어져.
너야?
엄마가
떨어지라고 때릴 수 있나? 이거 때릴 수 있나?
너, 야, 너 왜 이렇게 늙었냐?
오빠는 왜 이렇게 늙었어? 나 오빠 모습이 보인다? 봐봐라. 나 어떻게 생겼어?
응?
뭐
아!
때렸어!
때릴 수 있어? 퉁퉁.
어, 퉁퉁퉁 싸고 때릴 수 있어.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다.
좋다. 재밌다.
아빠!
다린!
달인 아닌데,
아빠!
뭐야, 이거 나린이야?
나린이네.
어, 아빠가 빨리 떨어져.
이거 나린이었어요?
어.
달인이래.
아, 난 다린인 줄 알았네.
아빠 빨리 떨어져.
다린! 떨어져! 다린 떨어져.
나 이미 태, 나 이미 태초인데.
떨어져.
나 이미 태초인데 어딜 떨어져.
그래. 그래도 떨어져.
근데 이거 타워가 되게 쉬워.
너 깼어요?
나 거의, 거의 나왔어. 여기서
야, 니네 엄마 좀 빨리 떨어뜨려라.
아니, 근데 우리가 지금 거기 없어.
만나가지고. 그래, 잽싸게 올라가면 되죠. 너네들 할 수 있잖아.
응?
진짜 사악하다.
응? 다린! 다린, 다린 떨어져. 다린 떨어져. 떨어져, 빨리.
아, 진짜.
떨어져.
아, 진짜.
이제 나 아빠보다 떨어질 거야.
어?
누나 진짜 엄마, 진짜 엄마 다 깼다.
아, 여기서 떨어질 것 같아.
아빠!
아, 진짜.
진짜 엄마 다 깼다 이거.
나린이야?
어.
아니, 너네들 안 올라가고 뭐 하는 거야?
올라가고 있잖아. 올라가는데 아빠가 있는 거야.
이런 식이면 재미없어.
재밌, 재밌어.
예? 재밌어요?
아빠!
왜요?
떨어져 아빠. 아빠 떨어져 빨리.
참, 얘네 이거 깼다고 지금 밑에서, 예?
뭔 소리야 지금 올라가고 있는.
그러고 있는 것 같은데.
어머!
왜요?
왜?
뭐요?
나 꼭대기야!
또 깼?
어, 보여줘, 보여줘. 어차피 못 가.
어차피 왜 못 가? 뭔 소리야!
못 가지. 어떻게 가, 우리가.
너 이제 거기에서 이제 삐끗해가지고 떨어지면 대박이다.
조용히 안 해?
아니, 엄마 그 빨간 색깔 조금, 엄마 빨간 색깔 조금만 밟아도 돼.
여기에서 떨어지면 대박이다.
이 빨간색은 다 하면 안 돼?
죽는 거죠.
어, 피가 달아. 많이.
많이 날아?
어, 닿지 않게, 최대한.
한번 다 봐.
아니.
사악하다, 진짜 사악.
다 봐.
아, 왜 이러는 거야, 오빠.
다 봐. 아!
못 깼어?
죽었어.
떨어졌어. 나 아무 짓도 안 했다. 나 아무 짓도 안 했. 떨어졌다. 어?
아야, 엄마구나.
안 때려, 안 때려, 엄마다.
아빠.
왜?
왜 화를 내고 그래?
왜? 왜?
그니까.
왜 화를 내고 그래요?
왜? 뭐 어쩌라고?
야, 왜 이렇게 반하는,
한 대만 때린다, 한 대만 때린다.
누구 때리는데?
여기 한 대만 때리고, 한 대만 때리자.
맞았어? 누구 때렸는데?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어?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그치.
이거 어떻게 하는 거야?
나도 그거 궁금해.
그 로벅스 써야 되는 다린이가
아, 그게 뭔데? 아빠가 보고 있는 게 뭔데?
트롤? 트롤하는 거.
어.
그러니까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트롤 선택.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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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거 뭐지 이거?
나 어차피 태초야.
이거 어떻게 하는 거지? 자!
아, 진짜.
엄마!
뭐?
엄마!
왜?
멈춰.
야, 나린 떨어져. 나린
나, 나를
아빠
떨어져.
여기가
없는데?
예, 떨어져.
어디로 떨어? 지하로 들어가?
떨어져.
지하.
어디 이미 떨어졌어.
떨어져.
지하로 들어가, 지하로.
아니 이미 떨어졌다고.
떨어지라고! 또 떨어지라고! 야, 알비는 누구야?
엄마! 아빠 엄마 떨어져.
어머나, 너 왜 때려요?
싸우는 거야 둘이.
키누네는? 자, 저는 신비한 나라를, 나라를 체험을 해보겠습니다.
신기한 나라.
신비한 나라를 한번. 야, 이거
누나!
너 누구야?
엄마, 나 불렀어.
어딨어?
엄마라고. 여기 다, 여기,
어딨어?
상어 상어.
여기 방금 떨어졌다, 다시.
다린.
봤냐?
니네 아빠
뭐?
야, 꼭대기다.
이상한 거 해.
그 꼭대기 아니야 다 알아.
어, 아이, 떨어졌어.
다 알아, 다 알아.
아, 떨어졌어.
뭘 다 알아.
아, 참나.
꼭대기 아니야? 거기 아니야?
어.
이거 내 자리인데.
깼다. 어?
또 깼어?
잠깐만.
나 깼다 나도.
응.
또?
아, 이게 빨리빨리 해야 되네.
누나! 떨어져. 누나, 누나, 거기, 거기 얻으면 안 되지. 그냥 떨어져야지.
아, 이게 빨리빨리 해야 되는 거야.
누나?
아 좀. 아니 진짜 이상해.
그냥 떨어져야지.
아빠?
아, 진짜 왜 거기 없네.
있어 아까 아까 떨어지 부른 거야 부르고 떨어졌어.
뭔 소리예요? 그거 떨어지면은 그, 아, 또 떨어졌어.
맞아 맞아.
아, 이거, 어, 이거 힘들다, 이거.
어.
아빠, 아빠, 아, 내가 먼저, 아빠 먼저 했어.
다리, 다리, 다리.
아니, 나중에,
떨어져! 아빠라고 먼저 했어, 내가.
아, 진짜.
그,
아빠.
아.
왜?
죽일라.
어, 뭐, 어, 어, 엄마, 엄마.
때렸어.
어, 왜?
아빠 오신다. 아빠 때렸어.
때렸어.
아빠.
너를?
왜?
응.
어디로 떨어져?
나리, 다리 떨어져. 다리 떨어지라고.
떨어졌어.
뭐해 둘이 왜 싸워?
왜 때려?
엄마 진짜 화낸다 이 장난치면.
아, 진짜 떨어졌네.
야, 아니, 너.
야?
아, 아, 초긴장.
천천히 천천히.
진짜. 나 보고 있어, 다?
어 어. 나 나랑 다리만 보고 나랑 다
다 지금 나를 보고 있는 거야?
토깽!
아니 하지 마 아빠 하지 마.
떨어져. 그래, 알았어요. 자.
아니,
자!
아빠 뭐해?
나 아무 소리 안 했어요. 나 가만, 나 가만히 있었어요.
아빠 때문에 떨어졌잖아. 아빠 때문에
아니, 엄마, 엄마, 엄마.
일단은
떨어졌어.
아니, 엄마 진짜 뭐 했어?
아니, 그게 아니고, 점프 버튼을 못 눌렀어.
두 번이나 좌절,
아니.
일단은 두 번이나 토깽 씨가 성공을 못했어요. 아무튼 이런 좌절이네요.
아, 좌절이야.
예?
진짜 1m 앞에 남겨놓고.
좌절입니다. 예. 예.
아빠 떨어져.
다음에는 제가 한번 1등을 해보는 그날까지 그때 한번 보겠습니다.
아, 진짜. 아, 진짜 그만하는 거야?
예? 그날까지
아, 엄마, 엄마.
1분만 있으면 발레리나 받는데, 나.
기다려주세요.
어
아, 그러면 엄마,
그,
나도 1분 있으면
엄마.
그거 한번 보고 한번
받아.
우리 이거 받고 끝내자.
그럼 끝냅시다.
그래.
그래요.
발레리나 받고. 어, 발레리나!
그러니까요.
나도 발레리나 바퀴.
자, 어떻게 됐어요?
받아.
오케이. 어, 스핀?
어떻게 됐어요?
스핀이 뭐야?
돌아간다.
아니, 나 머리가 밑에 있어, 오빠.
자.
이거 봐.
어, 뭐야, 돌아간다.
뭐야?
괴물 같아.
나만 이상해. 나 얼굴 어떻게 생겼어?
오.
내 앞에 와서 봐봐.
어디야?
엄마 좀 많이 이상한데?
나 왜 이래?
오. 자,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안녕해주세요.
안녕.
나 괴물이야.
안녕! 괴물이야, 너.
왜?